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J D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이번에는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냐? 바로 몹배틀입니다. 네, 제가 요즘 몹배틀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늘의 컨텐츠도 몹배틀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애들끼리 몹배틀을 붙여볼 거냐? 바로 스폰지스왑샌즈 vs 더스트 샌즈입니다. 네, 링크는 제가 둘 다 남겨드릴 테니 써보시고 효능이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준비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왔고요. 이번에는 평면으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투명으로 되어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저는 녹화 파일을 두 개나 날렸습니다. 하나는 튕겼고 하나는 계속 죽어가지고. 네, 일단 더스트 샌즈부터. 와우. 일단은 스폰지스왑샌즈 바로 소환하고요. 네, 이렇게 바로 싸우도록 시작했습니다. 와우, 더스트 샌즈의 가스터 블래스터, 그리고 스폰지스왑샌즈의 가스터 블래스터. 과연 누가 이길까요, 이번 싸움은? 렉이 굉장히 심합니다. 와우. 네, 이렇게 더스트 샌즈 공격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스폰지 샌즈한테 공격을 하는, 우와! 하는 거 맞겠죠? 이렇게 가스터 블래스터 쏘는 거 보면은 어려워요. 후, 저작권 걸릴 뻔했네. 네, 여러분들 mobizen은 저작권 걸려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그분 채널을 들어가서 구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렉이. 오, 뭐야? 스폰지스왑샌즈 승! 스폰지스왑샌즈가 더스트 샌즈를 이겼습니다. 와우, 스폰지스왑샌즈 굉장히 강력합니다. 원래 전에는 더스트 샌즈가 이겼었는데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와, 스폰지스왑샌즈 체력 1도 안 달았고요.
이번에도 오래 걸릴 것 같으니 투명합시다. 딱 투명할 시간이네요. 뭐야? 오. 그럼 두 마리는 스폰지 스왑샌즈가 이길 수 있을까요? 두 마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 두 마리니까 렉이 좀 심하네요. 어디 보자. 이건 뭐 스폰지 스왑샌즈가 이기지 않을까요? 벌써 한 마리 죽였는데. 네, 역시나 그냥 스폰지 스왑샌즈가 이겨버렸네요. 역시 스폰지 스왑샌즈 강합니다. 그럼 세 마리. 이번에 세 마리. 우와, 뭐야? 더스트 샌즈 뭐야 이거? 와, 시작부터 가스트 블래스터 쏘기 있기 없기. 네, 있고요. 와, 이거는 더스트 샌즈가 이번엔 이길 것 같은데요. 제 예상엔. 투명하고 올게요. 바로. 오, 네, 투명을 했습니다. 마침 시간이 딱 맞췄네요. 일단 한 마리 죽은 것 같네요. 아니면 내가 원래 두 마리 스폰했었나? 일단은 계속 지켜보도록 합시다. 근데 뭐가 자꾸 불타는데 이거? 스왑샌즈, 아니 스폰지 스왑샌즈 가스트 블래스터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 댓글에 몹 배틀을 하고 싶은 애드온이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제가 바로 달려갑니다. 근데 울트라 드라운드는 제가 아직 다운로드를 못했어요. <laughs> 힘듭니다, 굉장히. 울트라 드라운드. 어? 벌써 한 마리 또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내일은 잘하면은 엑스케이랑 영상을 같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니, 쟤 왜 이렇게 안 죽지? 공격은 하고 있는데. 렉이? 어? 이겼다. 역시 스폰지 스왑샌즈 강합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제가 살짝 이게 터질 것 같지만 마크 서버가 도전해보겠습니다. 으아! 짜! 으아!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원했던 겁니다. 우와, 인벤 열리는 걸레 보소. 이제 스폰지 스왑 샌즈를 한번 소환해볼까요? 스폰지 스왑 샌즈 2마리 대 요거 해봅니다. Let's get it. 와우! 엄청납니다. 잠깐만, 렉이. 이거는 더스트가 이길 것 같네요. 저는. 아무리 스폰지 스왑 샌즈가 강력해도 이건 못 이길 거야. 뭐야, 멈췄다. 아니구나. 오호, 화이팅. 더스트 샌즈. 뭐야, 오, 스폰지 스왑 샌즈 한 마리 죽었습니다. 아닌가? 안 죽은 거 맞네. 역시 이 뾰족뾰족한 걸 네모바지 스폰지밥이 이길 수가 없지. 덤벼라 스폰지 스왑 샌즈. 다다다. 우리는 군대다. 와우. 오, 미안해. 오, 아주 무섭습니다. 이로써 왠지 저는 더스트가 이건 무조건 이길 것 같네요. 네, 바로 이겼고요. 이번엔 3마리 갑니다. 스폰지 스왑 샌즈 3마리 대 더스트 샌즈. 이 정도. 근데 뭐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뭐 스폰지 스왑 샌즈 한 마리 더 소환해야 되죠. 네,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엔 투명할 맛이 좀 나네요. 잠깐만요. 얘기 좀 심해가지고. 와우. 네, 시간은 8시 29분입니다. 아. 오. 뭐야, 카톡. 카톡이 왜 왔지? 내 폰 아닌데? 내 폰 아니면 됐어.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 찍을 때 카톡도 저작권 걸려요? 궁금합니다. 와우. 저작권. 와우. 가스터 블래스터 디테일 오지고요.
오. 스폰지스왑샌즈 어느새 3마리가 남았습니다. 한 마리가 죽었네요. 여기 한 마리, 여기 두 마리, 여기 세 마리. 저는 방금 mobizen으로 가르쳐드렸습니다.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한 마리, 두 마리, 아, 세 마리, 네 마리. 아, 네 마리 아직 다 살아있구나. 죄송합니다. 이거 잘하면 스폰지스왑샌즈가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더스트 샌즈가 이렇게 공격을 많이 안 하면은. 더스트 샌즈야 빨리 가스트 블래스트 쓰고 이겨! 이겨! 여러분들은 더스트 샌즈 대 스폰지스왑샌즈 중 누가 좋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 일단 계속 기다려보죠. 여러분들 제가 킵하고 알려드릴 거예요. 킵하고 누가 이겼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건 더스트 샌즈가 이긴 것 같은데요. 더스트 샌즈 무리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더스트 샌즈는 아직까지 공격을 안 했어요. 신기한 게. 이게 비나 맞나? 이건 비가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안녕. 뭐야, 안돼. mobizen.